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이월 이십팔일 내일이 삼 일 어, 만세운동의 구십팔 주년인가요? 어, 기념일입니다. 기미년 삼월 일일 정오 터지자 밀물 같은 대한독립 만세. 참 이 노래 많이 불렀습니다, 옛날에. 또 이 리듬이 얼마나 예쁘고 좋은지. 가사도 아주 기가 막히죠. 정인보의 작사, 박태현의 곡, 태극기 곳곳마다 삼천만이 하나로, <laughs> 그 당시 인구는 이천만이었는데, 이날은 우리의 의요 생명이요 교훈이다. 한강물 다시 흐르고 백두산 높았다. 선열하 이 나라를 보소서, 동포야 이 나라를 길이 빛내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일절 구십팔 주년이 내일입니다. 그러나 아마도 내일 뭐 많은 인원이 광화문과 시청 앞과 남대문과 서울역 앞까지 꼭 그때의 심정으로 아마 참여를 할 것 같습니다. 만세운동에 참여할 것 같습니다. 이 삼일운동은 사실, 어, 역사적 의의를 어떻게 볼 수 있겠는가 이렇게 보면, 한국인이라고 하는 의식이 처음으로 공동체 위로 떠올랐던, 나는 한국인이야 라는 의식이, 우리는 한국인이야 라고 하는 의식이 처음으로 내셔널리즘이, 민족주의가, 저는 뭐 개인적으로 민족주의를 그다지 좋아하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무슨 민족이냐, 사회동포다, 오히려 그쪽에. 근데 어떻든 삼일운동은 소위 한일합방, 한일병합조약 이후 십 년 만에, 구 년 만에 터져나온 한국인들의 자기 self-cognition, 재확인, 자기 재확인, 자기 인식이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표출된, 사실 그 병합 이전에 한일합방 이전의 조선 역사와 대한제국의 역사는 비참하기 이를 데가 없죠. 뭐 만세운동 이후에도 마찬가지고 만세운동 자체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토론과 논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천팔백구십사 년에 동학난이 터지고, 동학난은 그러지 않아도 망해가던 조선의 뒷덜미를, 뒷덜미에 비수를 꼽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그래서 청일전쟁이 터지고 바로 조선은 일본의 식민지를 향해서 빠르게 역사의 그야말로, 어, 시간을 내달리게 되는 그런 이제 과정이 있습니다. 동학난의, 동학난의 그 바로 그 동학 중에 일부가 나중에 이제 소위 친일 일진회로 십 년 만에 다시 부상에 오르게 되어서 천구백오 년에 일진회라고 하는 것, 북쪽 지역에서는 진보회, 남쪽에서는 일진회라고 부르는 소위 지금으로 말하자면 시민단체가 생겨서 일본과의 합방운동을 오히려 청원하게 되고, 양반에 대한 지긋지긋한 증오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양반, 조선의 지배계급에 대한 지긋지긋한 민중들의 분노, 그런 것들이 오히려 근대화의 하나의 수단으로서 일본을 파트너로 받아들이게 되는 일련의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 년 있다가 병합조약이 합방이 되고, 그리고 십 년 만에 이팔 독립선언과 삼 일 만세운동이 터져나오게 됩니다. 이팔 독립선언서도 그렇고 삼 일 독립선언서도 그렇습니다만, 특히나 이팔 독립선언서는 이광수 선생께서, 어, 기초를 하고 쓰시게 되죠. 이 삼일운동의 불철저성이라고 할까요? 또는 삼일운동을, 어, 앞에서 주도했다고 알려져 있는 삼십삼 인 또는 사십칠 인 또는 그 현장에서는 이십팔 인인가요? 태화관에 정작 만세를 부르기로 한 장소에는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멋모르는 학생들이나 나와서 만세를 하고 정작 그 주모자급 이십팔 인은 경찰에 전화를 해서 우리 태화관에 있으니까 잡아가시오. 뭐 이런 한심한, 죄송합니다. 순국하신 분들도 많고 삼일운동에 나섰던 지도부를 한심하다고 제가 지금 입장에서 보면 물론 그렇습니다. 한심하죠. 독립을 해야 되는데 총칼을 들지는 못할 망정. 우리 만세운동 제 하고 있으니까 삐라 하나 뿌렸으니까 끝이다. 우리 잡아가세요 하고 총독부 경찰, 경찰에 전화를 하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처구니가 없는. 그래서 삼일운동에는 복잡한 스펙트럼들이 있습니다. 또는 복잡한 사파들이 쭉 있습니다. 이팔 독립선언도 그렇고 삼일 독립선언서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팔 독립선언은 이제 당시 일본에서 공부를 하다 학생들이 조선청년독립단은 아 이천만 민족을 대표하여 정의와 자유의 승리를 득한 세계 만국의 전에 독립을 기승하기를 선언하노라. 정의와 자유의 승리를 얻은 세계 만국의 앞에 일 차 세계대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사천삼백 년의 장구한 역사를 유한 가지고 있는 오족은 우리의 족은 실제 실로 세계 고민족의 하나다. 비록 유시호 중국의 정삭을 봉한 산은 유하였으나 차는 중국의 정삭을 봉한 중국을 모신 것은 모신 일이 있었긴 했지만 이것은 양국 왕실의 형식적 외교 관계에 불과한 것이고 조선은 항상 오족의 조선이고 열일 차도 통일한 국가를 가 아니었던 적이 없었다. 합방 이래 일본 조선 통치 정책을 보건대 합병시의 선언과는 달리 오족의 행복과 이익을 무시하고 정복자가 비정복자에 대한 고대의 비인도적 정책을 습용하여 오족에게 참정권, 집회결사의 자유, 언론 출판의 자유를 불허하며 심지어 신교의 자유, 지업, 직업의 자유까지도 불소히 구속하며 행정사법, 경찰 등 제기관이 조선민족의 사권까지도 침해하며 개인권리 사권입니다. 공사간의 오인과 일본과의 우열의 차별을 설하며 만들어내고 뭐 등등등.
그뿐더러 원래 인구가 많은 조선의 무한정한 이민을 장려하고 보조하여서 토착하니 오족은 해외 유리함을 불면하며 정부의 재기가는 물론이고 일본 애들이 많이 들어와서 우리가 오히려 산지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조선인의 부를 일본으로 유출케 하고 상공업에도 일본인에게만 특수한 편익을 여하여 주고 등등입니다. 여차히 하방면으로 관하여도 어떤 방면으로 보더라도 오족과 일본과 이해는 상호 배치하여 기회를 수한 자는 오족이니 그 피해를 당한 것은 우리니 우리의 족은 한국인은 생존 권리를 위하여 독립을 주장한다. 일본이 만일 오족의 정당한 요구에 불응하면 오족은 일본에 대하여 영원의 혈전을 선언하리라. 오족은 구원이 고상한 문화를 유하였고 가지고 있고 반만년 국가생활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지라 비록 다년간 전제정치하에 하의 해독과 경우의 불행이 오족의 금의를 취하였다 할지라도 정의와 자유를 기초한 민주주의의 선진국 범을 취하여 뭐 등등 이렇게 나갑니다. 이 이팔 독립선언서는 어, 뒤에 세 개의 결의, 네 개의 결의문 항이 있습니다. 이 본단은 조선 청년독립단은 이런저런 이유로 독립을 주장한다. 우리는 일본 의회 및 정부의 조선민족대회를 소집하여 대회의 결의를 통해 우리 자신의 운명을 결정할 기회를 부여하기를 요구한다. 조선민족대회를 열어서 우리가 독자적인 어, 그걸 하겠다. 오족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하겠다. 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할 기회를 갖기 위해서 조선민족대회를 소집하겠다. 삼. 우리는 만국평화회의에 일 차 대전이 끝나고 구성된 민족자결주의를 만국평화회의에서 결정된 민족자결주의를 우리들에게도 적용해 달랄 것을 요구한다. 이 목적을 전달하기 위하여 일본에 주재한 각국 대사에게 우리의 의사를 각해 해당 정부에 전달하기를 요구하고 위인 삼 인을 만국평화회의에 파견한다. 사. 위조항의 요구가 실패할 때에는 일본에 대하여 영원히 혈전을 선함, 선언한다. 이것으로서 발족하는 불행은, 참화는 우리가 책임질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이, 삼, 사의 결의문이 이팔 독립선언서에 붙어 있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이건 물론 이제 꽤 그래도 일본에 가서 공부한 학생들, 조선 청년 독립단입니다. 이광수가 기초했고요. 그래서 꽤 그래도 진보적이고 어, 본질에 근접한 겁니다. 근데 삼일은 약간 거기로부터는 멉니다. 아무래도 일반 대중적이고 또는 기성인들이 많이 했기 때문에 그것과는 차이가 좀 납니다. 그래서 조금 이 요구 조건도 미온적입니다. 그렇게 구체적이지는 않고 <clears throat> 병자수호조약 이후 국제 맺은 갖가지 약속을 배반하였다고 하여서 일본의 배신을 죄주려고 하는 것은 아니다. 일본의 무도함을 꾸짖으려는 것도 아니다. 우리는 스스로가 채찍질하기에도 바빠서 남을 원망할 겨를이 없다. 지금을 꼼꼼히 준비하기에 급한 우리는 묵은 옛 일을 응징하고 잘못을 가릴 겨를이 없다. 우리는 일본과 싸우지 않겠다. 계속 그 말을 되풀이합니다. 아, 새로운 세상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갑자기. 그래서 이 삼일 독립선언서를 공약 삼 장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한용운 그 승려를 하셨던 한용운의 제안으로 이 공약 삼 장이 들어갔다고 돼 있죠. 하나, 오늘 우리의 이번 거사는 정의와 인도주의 그리고 생존과 영광을 갈망하는 민족 전체의 요구이니 오직 자유의 정신을 발휘할 것이고 결코 배타적인 감정으로 정도에서 벗어난 잘못을 저지르지 말자. 이 이팔 독립선언하고 차이가 좀 나죠. 이팔 독립선언에서는 일본이 혈전을 불사하겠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정도에서 벗어나지 말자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 최후의 한 사람까지, 최후의 한 순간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흔쾌히 발표하자. 또 하나, 모든 행동은 질서를 가장 존중하며 우리의 주장과 태도를 어디까지나 떳떳하고 정당하게 하자. 조선건국 사천이백오십이 년 삼월 일일. 그하고 지도자 이름이 쭉 나옵니다. 민족대표 손병희, 김병조, 나인우, 이명룡 등등 어, 여러분들이 이름이 나옵니다. 근데 이분들은 이제 태화관에서 경찰에 전화를 해서 우리를 잡아가라 이렇게 얘기하고 이날부터 전국에 만세운동이 터져나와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그 순국선열들을 생각하면 참으로 머리가 절로 숙여지죠. 그 당시 우리나라 인구가 천육백칠십팔만 명에 불과했다고 돼 있어요. 천칠백만 명이 채 안 되죠. 이십이만 명이 모자라는 천칠백만 명이. 근데 만세운동에 참여한 사람은 적어도 사십만에서 많으면 백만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만세운동을 하다가 사망이 몇 명이 났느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만은 총독부 자료는 오백오십삼 명이 사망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어떤 자료는 또 칠천 명이 사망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자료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칠천 명설은 좀 어딘가 오기가 아닌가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만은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정확한, 어, 정규재 티비를 보시는 분 중에 정확한 자료를 혹시나 조사했거나 하시는 분이 있으면 제게 좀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사실 삼일운동은 한국인이 민족이라는 자각을 가지고 한국인의 이름으로 근대적 국민국가를 선언하는 독립선언을 했다. 그 보기에는 좀 약한 아픈 기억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그 이팔 독립선언에도 얘기하고 삼 기미독립선언문에도 얘기합니다마는 소위 민족 자결주의라는 것은 물론 미국 대통령 우드로 윌슨이 천구백십구 년 소위 이 차 대전 종결을, 일 차 대전을 종결하는 마지막 평화회의의 기본 원칙으로 민족은 각자의 운명을 자기가 결정할 수 있다라고 하고, 실제로 그것이 많은 경우에 적용이 되었습니다마는 강대국들끼리 얘기죠. <clears throat> 또 이 민족 자결주의는 소위 구소련의 국제주의, 인터내셔널리즘의 일종의 안티테제로서 제안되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근데 그 민족 자결주의를 한국인들은 너무 쉽게 곧이곧대로 우리가 만세운동하고 일방적 의사만 표시하면 된다고, 어, 생각했던 거죠. 아무런 무슨 뭐 어떻게 하면 말하자면 임시정부를 만들어내고, 어떻게 하면 민주주의적인 국가가 결정되고, 어떻게 하면 nation state, 소위 민주국가를 만드는지에 대한 구체성은 지금 삼 일 독립선언서에도 이팔 독립선언서에도 없습니다. 그나마 이팔 독립선언서에는 우리가 조선민족대회를 소집하겠다는 꽤 진보적인 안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삼월 일일 삼 일 만세운동이 터진 이유는 당시에 고종이 죽었는데요. 고종의 그 발인 인산일이 삼월 삼일이었습니다. 근데 고종이 일본에 의해서 독살되었다. 고종은 사실 독살될 이유가 없습니다. 그 이제 일본 왕실의 공주하고 이제 고종의 아들이 결혼을 하게 돼 있었기 때문에 축하할 일, 일이죠. 고종으로서는.
<clears throat> 근데 고종이 죽어버렸습니다. 그 고종이 죽은 데 대해서 조선 민중들이 왕의 죽음을 슬퍼하는 집단적인 시위에 나섰을 가능성도 꽤 있죠. 그렇게 되면 삼 일 독립선언은 두 가지 흐름. 한 가지는 소위 지적 선각자들에 의해서 독립 또는 민족국가라고 하는 의지를 분명히 가지고 있었던 그룹이 있고, 반면에 또 상당수 일반 민중들은 그저 고종의 어, 죽음을 슬퍼하는 조선의 민중적 관념을 가졌던 이런 하나의 이중적 오버랩도 분명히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내일 서울 시내에서 태극기 시위가 장대한 규모로 열리고, 아마도 그러니까 촛불 집회 쪽도 굉장히 아마 초조한 끝에 시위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촛불 집회는 자기들이 얘기하고 있는 바대로 민중주의적입니다. 민중입니다. 근데 촛불의 민중과는 달리 태극기 쪽에 오면은 민중이란 말을 쓰지 않습니다. 태극기 애국 시민이라는 말을 씁니다. 태극기 애국 시민. 하나는 민중, 민중총궐기입니다. 이 민중이라고 하는 것은 비, 그 자체로 비법치, 비민주, 자유민주주의와는 거리감은 정치적 에너지를 얘기하죠. 민중이라 그러면 뭔가 때려 엎는다든가 또는 무식하다든가 무식한 민중의 폭발이라든가 무식한 착한 또는 선한 민중들의 분노의 폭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시민은 다릅니다. 시민이라는 것은 자유민주적 질서 속에서 자기의 책임과 의무를 인식하고 있는 자각된 구성원, 자각된 사람들입니다. 시민입니다.
내일 이 민중 대 시민의 대결이 벌어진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최근에 최순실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재판정에서 명백하게 드러났듯이 최순실 고영태가, 최순실은 대통령과 지근거리에 있었다. 대통령의 옷심부름 등을 하면서 <coughs> 지근거리에 있었다는 것을 내세워서 권력 노름을 일부 했고, 그것을 과도하게 생각한 고영태와 최순실이 대통령이 미르재단과 K스포츠를 만들면 그 밑에 용역사업 같은 것을 받아먹는 사업을 해보려다가 실패한 사기 미수 사건입니다. 이건 대통령도 최후 진술에서 논변한 그대로입니다. 이 사건을 가지고 국회가 대통령을 탄핵한 전대미문의 정치적 국회의 반역질에 가깝다. 거기에 언론 보도, 언론의 어마어마한 어처구니 없는 쓰나미 같은 오보에 충동된, 격동된 그 오보를 보고, 그 대부분은 거짓말이죠. 무슨 최태민이가 뭐 어쩐다, 뭐 팔선녀가 있다, 뭐 온갖 종류의 무슨 뭐 정유라가 대통령의 딸이다, 뭐 최순실이와 대통령이 경제적 동일체다, 다 거짓말인 게 이제 밝혀졌습니다만, 아직도 그 각인된 오리에게 한번 각인된 애미는 계속 그걸 따라다닌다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각인된 이 민중 레벨의 사람들이 아직도 촛불을 들고 있는 것. 헌정질서를 뒤엎으려고 하는, 대통령을 탄핵하고 헌정질서를 뒤엎으려고 하는 애국 시민들이 더는 견딜 수 없어서 손에 손마다 태극기를 들고 지금 벌써 집회를 가진 지가 열네 번, 이제 열다섯 번째 됩니다. 도저히 더는 대한민국이 이렇게 무법천지, 불법천지, 반역의 공화국이 될 수는 없다는 것을 느낀 위기에 빠진 한국인들이, 위기감을 느낀 한국인들이 애국시민 태극기를 내세우고 애국시민들이 길거리로 부득이하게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삼일운동 당시에도 비록 그것이 크게 보아서 근대화 투쟁이었지만 신민, 왕의 신민과 자각적 국민이 공존했던 것처럼 지금도 저는 크게 나아진 것이 없다. 그 아랫단에 있어야 되는 민중주의적 또는 신민주의적, 도저히 민주주의라는 것이 어떻게 해서 행정입법, 사법이 분리되는지 모르고 정치면 모든 것이 정당화된다고 생각하는 반법치적 사고를 가진 일단의 정치적 에너지가 지금 이때까지 촛불을 점령하고 광화문을 점령해 온 거죠. 저는 그런 의미에서 삼일운동이 기획했던 대한민국, nation state, 국민국가, 민주적이며 애국적인 시민이 만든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경제에 입각한 질서정연한 법치국가로서의 대한민국은 아직도 저는 만들어지는 과정이다. 삼일운동은 끝난 것이 아니다. 만들어지는 중이다, 지금도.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태극기의 불꽃이 피어오르는 그런 시기다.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삼일운동은 끝나지 않았다. 그런 의식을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또 많은 분들이 동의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이 미완성의 삼일 독립선언이 완성될 수 있게 근대 법치국가, 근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애국 시민들의 국가로 완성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어, 바라봅니다. 내일 삼일절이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삼일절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같이 해봤습니다. 삼일절은 일본 식민지 십 년의 경험이, 구 년의 경험이 만들어낸 나는 한국인이다, 일본인과 다른 아는 아다 라고 하는 의식의 폭발이었습니다. 그러나 완성은 아니었습니다.
완성으로 가는 도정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삼일운동 벌써 백 년입니다. 구십팔 년 백 년입니다. 참, 백 년인데도 해방으로 따져도, 따지면 이제 건국으로 따지면 칠십 년이 이제 다 되어가고 그런 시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우리는 이 근대인, 근대 한국인은 과연 누구인가를 물어봐야 되는 이런 비법치적, 반자유주의적 압력에 굉장히 노출되어 있는 그런 유혹에, 그런 정치 과잉의 유혹 속에 그런 민중적 에너지만이 살아서 권력으로 춤을 추면 그것을 민주주의라고 착각하는 민중들의 포위되어서 한국 민주주의가 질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것을 떨치고 일어나서 분연히 분쇄하는 그런 삼일절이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